예, 송길태 부산대 AI융합연구센터장님 모시겠습니다. 인공지능이 맞춤형 정밀 의료 실현을 앞당긴다라는 주제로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부산대학교 AI 융합연구센터장을 맡고 있는 송길태입니다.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저는 지금 부산대학교 AI 융합연구센터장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과기부 AI 대학원 협의회 활동도 하고 있고 부산대학교 병원 융합의학기술원 네, 의료인공지능 연구실장도 맡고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공학 전공자인데 제가 박사를 이제 미국에 가서 하면서 그리고 스탠포드에서 postdoc을 하면서 이제 이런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에 제가 접목을 하는 인공지능을 접목을 하는 그런 연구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는 이제 흥미를 <laughs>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분야라는 걸 알고 해오고 있고, 오늘 또 많은 분들이 각각 전문 분야에서 또 이렇게 인공지능을 접목하는 그런 강연들을 들으면서 네, 더 저도 더 많이 분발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신약 개발 후보 물질을 획기적으로 개발하는 거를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신약 개발 AI 쪽 연구와 그리고 개인 맞춤형 정밀 의료를 실현하기 위한 그런 인공지능 기술 개발에 대한 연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연구 개인적인 연구보다는 이 특히 이제 정밀 의료 인공지능 기술 분야가 현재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지금 와 있는지에 대한 그런 기술 동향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의료 AI는 오늘 이제 많이 들으셨겠지만 우리 급격하게 이런 시장이 글로벌 시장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50% 연평균 성장률로 2025년에는 48조 원 규모가 예상이 되고요. 우리나라는 또 고령화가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헬스케어 시장 규모가 국내도 이런 글로벌 시장 그런 트렌드에 맞춰서 급격하게 성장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정밀 의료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Precision medicine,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 아까 전에 또 강연에서도 몇 번 나오긴 했는데요. 전통적으로는 저희가 이런 진단이나 치료를 여러분들이 병원을 방문을 하시면은 그 질병에 대해서 그 진단과 치료가 이렇게 정해져 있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같은 그런 형태의 치료와 진단이 나가게 되는 거고요. 어떤 분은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별로 반응이 없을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부작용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인공지능이 또 접목이 되게 되면은 개인 맞춤형으로, 그러니까 사실 우리 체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체질별로 어떤 사람은 어떤 약이 잘 듣고 어떤 처방이 잘 듣긴 한데 어떤 사람들은 그런 부분들이 좀 잘 안 맞는 게 있는데, 그 개개별의 특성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유전적으로 여러분이 타고나는 거라 볼 수 있다. 그런 유전적인 데이터는 어디 있느냐? 각 개인의 데이터는 여러분 DNA에 있다는 거죠. 그 DNA의 어떤 그런 비밀을 우리가 원리를 그런 것들을 패턴을 이해하게 된다면 그러한 DNA에 각각의 특화된 그러한 치료법, 그래서 개인 맞춤형으로 다른 진단과 치료가 들어갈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모든 사람이 다 어떤 그 결과들이 다 좋아지는 이런 걸 실현하겠다 하는 것이 정밀의료고요. 이 정밀의료는 미국 같은 경우는 2016년에 백악관에 Precision Medicine Initiative를 이미 발족을 하고 막대한 예산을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력, 그 다음에 개인의 어떤 유전적인 정보, 그 다음에 생활 습관, 그리고 환경, 그리고 의료 환경도, 서비스 환경들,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는 그런 AI를 통해 가지고 개인 맞춤형 진단을 우리가 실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 DNA라고 하는 그 정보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되는데요. 이게 어떻게 우리가 가능하게 됐느냐? 예전에 생물 시간에 그 Mendel's 법칙이라고 해서 완두콩의 뭐 열성, 우성 뭐 이런 얘기를 했을 텐데요. 그게 이제 그런 기술들이 발전을 해서 2003년에는 사람의 그런 DNA의 정보, 유전체라고 하는데요. 유전체를 완전하게 해독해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획기적인 변화를 통해 가지고 이런 유전체가 결국에는 30억 개의 염기, 그러니까 염기라고 하는 그런 어떤 사실 알파벳 4개 알파벳 A, C, G, T 4개 알파벳의 어떤 문자가 30억 개가 있는 그런 형태의 데이터다. 네, 어떻게 보면 텍스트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한 데이터에 대해서 각 그러면 그런 알파벳 염기라고 하는 어떤 그런 기능들이, 염기가 있는 어떤 특정한 영역들이 기능들이 있을 텐데 그런 기능들이 뭐냐라는 걸 이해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바로 2003년에 이제 우리 인간 유전체가 완전히 해독되고 난 이후부터 미국에서 또 그 정부 주도의 국립보건원 NIH 주도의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게 ENCODE고요. 20년간 작년에 종료가 됐습니다. 네, 20년간 아주 긴 호흡을 가지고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준 거죠. 40여 개의 그런 미국 전역에 있는 그런 연구기관들이 참여를 한 거고요. 이를 통해 가지고 약 우리 30억 개의 염기 그 유전체에는 2만 개의 유전자가 있다. 그래서 그 유전자의 어떤 기능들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어떤 유전자가 어떠한 cancer의 어떤 일으키는 위험 요소를 왜 연관이 돼 있는가, 이런 것들을 네, 이해를 하려고 하는 그런 연구들이 있었고요. 17,000여 개의 실험 데이터, 다양한 종류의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또 많은 복잡한 형태의 그런 실험 데이터들이 나왔고, 이를 분석하는데 우리 인공지능 기술 기반의 약 300여 개가 넘는 그런 소프트웨어 툴이 개발이 되는 그런 아주 큰 컨소시엄 프로젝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사실 이제 어떤 질병에 연관되어 있는 유전자나 어떤 유전체의 어떤 영역들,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거를 바로 biomarker라고 그러는데요. 그럼 어떤 질환에 특별히 연관되어 있는 biomarker를 발굴하는 그런 연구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이 이렇게 데이터 포털, ENCODE Data Coordinating Center라고 해서 스탠포드의 이런 이제 데이터 포털로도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ENCODE뿐만 아니라 cancer, 뭐 어떤 각 cancer별로 또 어떤 이런 유전체를 통해 가지고 마커에 대한 것들을 발굴하는 그런 국제적인 그런 컨소시엄들, TCGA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다양한 그런 컨소시엄 있고, 최근에는 Human Cell Atlas라고 어떻게 보면은 사람 전체의 어떤 한 사람 개인 어떤 그런 질병, 그다음에 그 질병을 가진 어떤 환자군의 어떤 그러한 일반적인 패턴을 이해하는 수준으로 갔다고 한다면, 사실 cancer라고 하면은 우리가 정상세포에서 이제 어떤 세포가 암세포로 변화가 되는 거고요. 그럼 결국에는 세포, 정상세포와 암세포, 그다음 또 암세포에서도 암이 전이되기 직전, 암으로 발전하기 직전의 어떤 세포와 암이 막 진행되는 세포, 그리고 암이 많이 발전이 된 그런 세포들을 또 구별해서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셀 단위에서 어떤 그런 또 이런 유전적인 그런 정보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라는 걸 이해하려고 하는 게 Human Cell Atlas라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 컨소시엄 프로젝트고요. 네, 이러한 데이터 포털로 이렇게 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좀 머리 아픈 얘기를 먼저 했는데 조금 가볍게 일상 이제 우리가 가면 이런 SNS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이메일도 휴대폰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금융 거래, 그 다음에 뭐 스타벅스도 뭐 앱으로 미리 선주문도 할 수 있고요, 그죠? 뭐 우버나 카카오 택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렇게 뭐 택시도 이렇게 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의료 관련해서도 아까 전에 뭐 웨어러블 디바이스들 소개가 됐었는데 이런 혈압 측정기라든지 네, 그리고 삼성 와치는 심전도를 측정하는 그런 앱이 있는 거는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런 새로운 웨어러블 디바이스들이 개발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또 새로운 형태의 데이터가 또 수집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그 유전체 데이터 같은 경우도 이 데이터를 우리가 생성을 해내기 위한 그런 기술들도 굉장히 급격하게 발전해서요. 아까 전에 저희가 keynote 연사분 중에서 이 슬라이드를 네, 보여드린 게 있는데, 네, 급격하게 근데 이 기술이 발전함에 통해서 이 데이터를 얻어낼 수 있는, 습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비용도 굉장히 급감을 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는 어떤 개인 한 환자의 DNA 검사를 통해서 그런 유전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왔다. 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개인의 어떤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가 또 공공의 포털들에 이렇게 모여 있는 데이터와 통합해서 이렇게 분석하는 게 필요한데, 정말 그야말로 우리는 그 어떤 데이터 홍수 시대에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러한 그런 빅데이터 관련해서 개인의 데이터를 어떻게 공공의 그런 퍼블릭 포털에 있는 데이터들과 통합 분석할 것인가. 그 다음에 정말 대용량의 데이터입니다. 유전체, 한 사람의 어떤 유전체 데이터만 얻어도 보통 한 몇백 기가바이트 정도 되거든요. 뭐 우리 대한민국 5천만, 6천만 인구에 대해서 다 그런 데이터를 우리가 얻는다고 한다면 상당한 그런 볼륨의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런 데이터, 그리고 정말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가 있죠. 유전체 데이터뿐만 아니라 우리 환자 데이터, 그다음에 영상 데이터, 네, 그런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의료기관마다 또 그 어떤 표준이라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의료기관마다 그 데이터를 어떤 저장하고 이런 부분들이 정말 다양합니다. 네, 그래서 용어들도 다 통일이 안 돼 있고요. 이 스탠다드나 어떤 뭐 공동으로 이렇게 뭔가 같이 이렇게 수집을 하는 그런 게 없다라는 거죠. 네, 병원 내에서만 유효한 그런 형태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이런 부분들을 challenging한 이러한 빅데이터 기반의 의료 분야에서 빅데이터 기반의 AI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전적인 그런 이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그렇다고 도전적이라고 너무 벽이 높다라고 해서 여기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율주행 실제 이제 어떤 자율주행 고속도로에서는 문제 없이 이렇게 가는 거 우리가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챗GPT, 뭐 구글에서는 이제 또 대응되는 그런 바드라고 하는 모델이 나와서 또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 의료 분야도 정말 정밀 의료를 위해서 가야 되지 않는가. 네. 이러한 분야에서 크게 세 가지로는 데이터 통합과 그다음에 Visualization, 좀 가시화하는 부분들, 결과를, 그 다음에 이러한 데이터 분석을 위한 다양한 형태의 이질적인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위한 AI, 이런 세 가지가 중요한 그런 이슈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데이터 integration은 보여드리면은 이 실린더 모양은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고요. 데이터 포털이나 네모 박스는 하나의 소프트웨어 tool 또는 machine learning 기법이 되겠습니다. 이건 한 사람의 어떤 유전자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이게 화살표는 데이터의 흐름인데요. 자세하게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이 복잡한 이런 flow chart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한 사람의 유전자 데이터를 얻었을 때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그런 이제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네, 들어가야 되는 이런 여러 스텝들이 있다는 거죠. 일반 어떤 그런 개인이라든지 그런 의료기관 전문가가 이런 한 스텝 한 스텝들을 tool을 다 돌리면서 이렇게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통합을 할 수 있는, 또 손쉽게 돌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런 표준을 만들어내는 게 필요하다. 네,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가시화인데요. Visualization인데 어떤 분석을 했을 때 엑셀 파일로 약 2만 라인에 달하는 그런 내용들이 쭉 이렇게 제 손앞에, 눈앞에 오는 그런 상황을 누구도 원하지 않을 겁니다. 네. 어떤 정말 바쁜 환자 한 명 보는데 몇 분, 뭐 1, 2분밖에, 3, 4분밖에 시간이 없는 그런 임상 전문가에게는 빨리빨리 네, 중요한 그런 패턴들을 네, 캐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각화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런 편리하게 웹상에서 또는 앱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파트는 이제 AI 기술이 접목이 돼야 되는 건데요. 우리가 AI 기술 자체로도 우리가 컴퓨터 비전 기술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의료 분야에 접목이 되게 되면 영상이나 의료 이미지들의 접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많이 알려져 있지만 피부암을 감별해낼 수 있는 그런 게 AI 컴퓨터 비전 모델이 거의 전문가 수준에 육박했다라는 그런 이제 가 있었고요. MRI에 대해서 특히 이제 cancer에 관련돼 있는 부분을 MRI에서 마킹을 자동으로 하는 그런 연구들도 최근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컴퓨터 그 machine learning, 우리 AI 분야에서 또 주요한 분야가 요즘 챗GPT로 화두가 되고 있는 Natural Language Processing, 자연어 처리 모델인데요. 자연어 처리 모델이 또 우리 디지털 헬스케어 쪽으로 또 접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환자 데이터, 네, EHR, 네, 환자 데이터들을 분석하는데 이런 NLP 모델들이 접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자연어 처리 모델에서 최근에 이런 급격한 이런 초거대 어떤 생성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그런 이제 주요한 기술이 BERT Transformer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언어 처리 쪽에 개발이 된 것을 비전 쪽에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EHR 데이터를 위해서 또 특화된 그런 BERT가 MedBERT라고 개발이 된 사례도 있고요. 이러한 언어 처리 모델을 통해서 그 discharge letter라고 하던데요. 환자가 어떤 진료를 받고 간다든지 뭐 수술 후에 우리가 안내문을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되는 이게 이제 또 임상 전문가의 주요 작업 중에 하나는 task 중에 하나인데 이게 굉장히 또 바쁜 임상 전문가에게는 반복적인 그런 어떤 task를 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러한 그 discharge letter를 자동으로 네, 이거 학습을 해서요, 네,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모델도 최근에 개발이 됐습니다. 정밀의료에서 또 이런 영상, 의료, 그 자연어 처리 이런 관련 EHR 관련한 그런 데이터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정밀의료에서 개인 맞춤형이 되기 위해서는 환자의 어떤 유전적인 그런 데이터를 이해하는 게 필요한데요. 그런 것들을 위한 이제 인공지능 기술들도 네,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아까 전에 그 ENCODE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렸을 때 정말 수만 가지, 네, 수십만 가지 어떤 그런 실험 데이터가 나왔다고 그랬는데 정말 다양한 형태의 그런 실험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데이터들을 통합적으로 이렇게 분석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통합적인 분석을 위한 그런 딥러닝 모델도 개발이 되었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유전체의 영역에서의 기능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기능이 특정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어떤 파트들이 그 기능에 관여가 돼 있는지를 이해하는 그런 연구들을 위한 또 딥러닝 모델, 그리고 네, 이런 그래프 기반의 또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이런 것들이 네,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통합적인 분석을 통해서 cancer별로 만약에 lung cancer면 lung cancer에 굉장히 관여가 되는 그런 유전자, 그러니까 우리가 2만 개 정도의 우리 유전체는 한 2만 개, 2만 5천 개 정도의 유전자가 있는데 어떤 유전자들이 lung cancer에 많이 관여가 되는지 알려져 있는 그런 마커들이 이렇게 알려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는 이런 마커들을 발굴하는데도 이런 인공지능 그런 기술들이 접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좀 흥미로운 연구는 이게 2023년 최근에 나온 거죠. 스탠포드에서 이렇게 개발을 한 건데 이러한 multiomics, 그러니까 우리 유전체 DNA 그런 정보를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환자 데이터, EHR, 그리고 어떤 병리학 이미지, 그리고 그런 영상, 의료 영상, MRI나 CT와 같은 영상을 이거를 multimodal로 이렇게 통합하는 그러한 이제 연구들도 진행이 되고 있고 특정 마커를 발굴하는 그런 연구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네, 뭐 성과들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기술들이 계속해서 발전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그야말로 이렇게 정밀 의료라고 하는 것이 실현이 가능한 그런 게 아닌가. 그리고 현재 이런 기술의 발전의 그런 속도를 봤을 때 그렇게 멀지 않았다. 네, 이런 생각이 들긴 하고요. 물론 많은 이렇게 도전적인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인공지능만 발전한다고 해서 그다음에 데이터를 이렇게 생성해내는 그런 어떤 실험적인 그런 기술들, 또 임상적인 그런 어떤 기술들만 발전한다고 해서 이게 정밀의료가 실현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또 개발 기반되는 그런 빅데이터, 헬스케어 빅데이터뿐만 아니라 이러한 빅데이터를 또 처리할 수 있는 computing resource 그런 쪽에 하드웨어, high performance computing 그런 기술들, 그리고 또 새로운 어떤 그 환자의 상태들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 측면에서의 그런 네, 상태를 측정할 수 있는 smart device 그런 기술들이 같이 발전했을 때 precision medicine이 네, 실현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네, 저희 강연은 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